1절을 먼저 보시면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었다 그랬는데, 두어 사람이 와서 뭐라고 아뢰었냐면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제물에 섞었다, 이걸로 이제 예수님께 아뢰은 거죠. 자, 여러분, 제물에다가 피를 섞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피를 받지 않아요. 다른 종교는 사람의 피를 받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의 피를 받아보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빌라도가 그렇게 했다 그 말이죠. 빌라도는 어떤 사람이에요? 빌라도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자기네 종교적인 관습에 의해서 그렇게 피를 섞어 가지고서 제물을 드린 그런 일이 있었어요. 자, 그런 일이 있어서 예수님 앞에 아뢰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한테 왜 아뢰었을까요? 왜 도대체 빌라도가 그렇게 했다고 아뢰었을까요? 빌라도가 이렇게 악합니다 라고 고자질하는 것일 수 있을 것이고, 또 그 사람들 왜 그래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간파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걸 들으면 이 사람들이 왜 예수님 앞에 이 얘기를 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럼 2절 한번 보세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한 거는 그 사람들이 피를 섞일 수밖에 없었던, 죽어서 피를 이렇게 냈던 그 사람들이 죄가 많아서 이렇게 된 겁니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한 거예요. 빌라도가 나쁩니다, 빌라도가 이렇게 했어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죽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죄가 많아서 그 죄값으로 이렇게 피가 섞여서 제물에 올라간 겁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저 사람들은 죄 많으니까 죽어가지고 피를, 빌라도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저렇게 한 거예요. 했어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절을 보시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라고 대답했죠. 말씀하셨죠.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는 이 사람들이 죄가 커서 이렇게 죽었고 죄가 커서 이들의 피가 제물에 섞였다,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걸 아시고서 이 사람들이 죄가 많아서 그런 줄 아느냐? 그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무슨 일을 당하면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뭐라고 대답하나 볼까요? 3절 보십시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다. 너희들이나 열심히 잘해라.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도 망하니까 그 사람들이 망했다고 생각하면 너희들 스스로를 돌아봐라, 그런 말이에요. 스스로 돌아봐. 답은 뭐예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죄가 많아서 그렇게 된 것은 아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저 사람이 그런 일이 생겼으면 그 사람들이 잘못해서 그랬다고 생각을 해요. 예수님은 아니래요. 아니면서 뭐 하라 그러냐면 너를 돌아봐라. 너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럴 수 있으니까 너를 돌아봐라, 그 말이죠. 예수님 무슨 기준으로 말씀하시냐면, 그러면 사람들이 일을 당하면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내가 어려운 일 당하거나 내가 시험 당하거나 내가 그렇게 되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내가 우리 집안에 우리 자녀가 어려운 일을 당하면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했을까? 내가 회개할 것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뭐가 있어서 이렇지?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해야 되지만, 만약에 누군가가 그 일을 당했으면 내가 그 일을 보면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려나 보다. 시험을 통해서 은혜를 주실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또 그러면서 뭘 돌아보느냐? 내가 혹시 잘못된 것은 없을까? 나를 돌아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신앙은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다른 사람이 뭐가 잘못했네, 뭐 잘했네 그런 걸 따질 게 아니라 신앙은 나를 돌아보는 게 신앙이라고요. 설교를 들을 때 이렇게 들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설교를 들을 때 이렇게 들으면 안 되죠. 저거는 누가 꼭 들어야 되는 설교인데 라고 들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저 설교는 뭐 이 집사가 듣고 김 집사가 듣고 그 꼭 들어야 되는 설교다 그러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게 아니고 설교를 들을 때는 항상 나를 돌아보면서 설교를 듣는 거예요. 모든 말씀이 나한테 적용되는 거지 다른 사람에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설교를 준비할 때에조차도 이렇게 준비한다 그랬죠. 설교를 준비할 때 우리 교인들한테 누구에게 맞는 말씀을 준비한 게 아니라 설교를 준비할 때는 항상 저를 생각하면서 설교를 준비한다 그랬잖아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항상 너는 어떠니? 너는 잘하고 있니? 너는 진짜 하나님 사랑하니? 물어보면서 설교를 준비해요.
마지막에 설교 준비가 끝날 때, 그때는 적용을 할 때, 그때는 너 그렇게 살아 그러면서 저한테 스스로 얘기를 하면서 설교를 준비하지 누구 들으라고 설교를 준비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저를 생각하고서 저를 대상으로 설교를 준비해서 하고 결론도 저에게 맺어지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설교 가운데 역사를 하셔서 많은 분들이 나로 생각하고서 같이 들으니까 내가 은혜를 받는 거라 그랬잖아요. 옆 사람 생각하면 안 돼요. 옆 사람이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님 뭐라 그래요? 그 사람들이 죄가 많아서 그렇게 된 게 아니다. 정확하게 말씀하신 다음에 너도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러니까 뭐 하라고요? 너 스스로 뭐 하라고요? 회개하라고요. 다른 사람이 죄가 많네 적네 그 생각할 것이 너부터 돌봐라. 그러면 예를 하나 들어줬어요. 4절에 예를 들어줬어요. 4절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했죠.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이거는 옛날에 있었던 일인 것 같아요. 이건 성경에 나오지 않으니까 언제 그랬는지는 모르는데 실로암 연못가가 있어요. 그 실로암에 그 망대가 있는데 실로암 망대, 그 예루살렘 성 바깥에 실로암이 있어요. 그 실로암에서 예수님께서 뭐 눈도 뜨게 만들고 그랬는데 그 실로암 연못가에 망대가 있는데 그 망대가 무너졌을 때 18명이 거기에서 죽었어요. 죽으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 저 사람이 죄가 많아서 그래, 그렇게 생각하고서 지금까지 살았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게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18사람이 죽었는데 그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하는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많아서 그런 줄 아느냐? 예수님의 답이에요. 5절 보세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여러분, 뭐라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죄가 많아서 그런 것이 아니다. 다시 볼까요? 여러분 5절을 보세요. 제가 3절을 읽을 거예요. 5절 보십시오. 저는 3절 읽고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여러분 5절을 읽었는데 3절과 어때요? 똑같죠? 무슨 말이에요? 아까도 그 말을 했고 지금도 똑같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자도 안 틀려요. 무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죽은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아니다. 또 그걸 볼 때는 뭘 보느냐? 그걸 볼 때는 너 스스로를 돌아봐라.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다른 교회가 그런 일이 생겼죠. 혹시 다른 교회에서 어떤 일이 생기면 다른 교회를 욕하고 다른 교회를 막 할 게 아니고, 그런 일이 생기면 뭐 하라고요? 우리 교회를 돌아보라고요. 우리 교회가 잘해야 된다고요. 우리가 잘해야 된다고요. 우리가 회개할 것이 있는지를 돌아봐야 된다고요. 다른 목사들 욕할 게 아니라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라고요? 내가 잘못했는지를 돌아보라고요. 모든 것에 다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요. 사람들은 다 의미를 부여하기를 좋아해. 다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뭐 하냐면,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나 보다. 아, 내가 스스로를 돌아봐야지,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다 의미를 부여하는 거는 진짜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예요. 감기 걸렸으면은 뭐라 그래요? 감기 걸렸는데 뭐 신앙생활에 어때서 뭐 귀신이 뭐 그런 소리 하지 말아요. 감기 걸리면 왜 그래요? 찬바람 쐬서 그런 거지. 면역력이 약해서 그러는 거죠. 암이 걸렸어도 여러분, 죄가 있어서 암 걸린 게 아니라 때가 돼서 우리 인간이, 사람이 오래 살면 면역력이 약해져요. 그래서 여러분 아세요? 이제 의학적으로 많이 밝혀졌으니까 암이라고 하는 것은요, 암세포가 들어와요. 그럼 암세포가 와서 암세포가 커진 거거든요. 거기를 점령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위에 들어가면 위를 점령하는 거예요, 암세포가. 그런데 놀랍게도 연구를 해보니까요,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암세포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가지고 있고 여러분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암에 안 걸리는 이유가 뭐예요? 암세포가 활동을 못하도록 경찰세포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몸속에 경찰세포가 있어서 그 경찰세포가 암이 활동을 할 때 다 제어할 수 있는 정도의 면역력, 그런 정도의 힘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경찰세포가 힘이 약해지면 암세포가 그때부터 활동한다는 거예요. 면역력이 약해졌기 때문에. 죄가 있어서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죄가 있어서. 그럼 뭐 안 걸려 죽은 사람들은 다 죄 있어서 죽었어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김기동 씨가 그랬잖아요. 뭐만 있으면 기침만 해도 뭐 기침 귀신이 온다 그러고, 감기하면 감기 귀신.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귀신이라 그러고 다 뭐 그런 소리만 하고 있지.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전부 다. 여러분, 다 의미하지 말아요. 꿈 꾼다 그래가지고 그 꿈 다 얘기하지 말아요. 꿈 가지고서 뭐 얘기해봐야 별거 없어요. 저는 꿈을 꿔본 지가 진짜 오래됐거든요. 한 뭐 10여 년 넘게 꿈을 안 꿨는데, 꿈으로 다 말씀하시기 시작하면은 하나님이 다 말씀하시게요? 그럼 저한테도 말씀하셔야죠. 아니에요. 다 의미 부여하지 말아요. 누가 잘못되면 위로해줘요. 위로. 그리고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예수님 얘기하잖아요. 망대에서 18명 죽은 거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야. 자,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신 건 뭘까요? 6절 보세요.
6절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자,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그걸 한 다음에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무슨 말씀이죠? 이거는 진짜 일이 아니에요. 진짜 일이 아니고 성경에 보다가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중에 진짜로 알고 있는 것들 많은데 성경에 보면 꼭 비유라고 말씀하신 게 있어요. 이거는 비유예요. 예수님께서 만들어낸 얘기예요. 만들어낸 얘기. 그런데 이 비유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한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어요. 포도원에다가 무화과나무를 왜 심어요? 그거부터가 의문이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 어쨌든 무화과나무를 심었는데 무화과나무가 시간이 지나서 열매를 낼 때가 됐는데 주인이 와서 보니까 열매를 안 맺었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뭐라 그래요? 열매를 안 맺었으니 찍어내버리라. 땅만 버린다. 그런 말 했어요. 그랬더니 포도원 지기가 뭐라고 하느냐? 8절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포도원지기가 뭐라 하냐면 금년에만 한 번만 더 그대로 놔둬 보십시오. 내년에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제가 거름도 주고 뭐 여러 가지도 다 하고 막 하겠습니다. 한 다음에 1년 후에 열매가 안 열리면 그때 찍어버리소서. 무슨 말이죠? 앞과 뒤를 연결해 보세요. 앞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랬으니까 이 무화과나무가 다시 기회를 주는 거예요. 회개의 기회, 열매 맺을 수 있는 기회. 그 기회를 주는데 그때에도 회개치 아니하면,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그때 찍어버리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세요. 우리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근데 우리가 돌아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않으면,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은혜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찍어버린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열매를 맺어야 돼요. 신앙생활하면서 그냥 교회에 심겨져만 있으면 안 되고 교회에 심겨져서 열매를 맺어야죠. 예수님 앞에 심겨져만 있으면 안 되고 예수님 앞에 심겨져서 뭘 해야 돼요? 주님의 열매를 맺어야죠. 주님이 주시는 화평의 열매, 은혜의 열매, 감사의 열매, 기쁨의 열매, 행복의 열매, 이런 열매를 맺어야죠. 기도의 열매도 맺고 그런 열매를 맺어야지. 신앙생활하면서 심겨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회개의 열매도 맺어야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 앞에서 와가지고 주여 주여 한다 그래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 그 말씀하신 거죠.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 그러니 남들을 보고서 남들이 그렇게 했다 그래가지고서 그 사람이 죄가 있네, 잘못했네, 뭐 그 사람은 뭐 그러네, 그런 소리 할 게 없어요. 입방아 찢지 말고요. 그럴 필요가 없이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런 일이 있으면 같이 기도해주고, 그게 사랑하는 교인들이에요. 성도들이야. 같이 기도해주고 감싸주고 안아주고, 그런 다음에 항상 뭐 하라고요? 나를 돌아보라고요. 나를. 자, 두 번째 10절부터 볼까요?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자, 회당에서 안식일 날 한 여자를 봤는데 그 여자의 모습이 18년 동안이나 어떻게 되느냐? 귀신 들려 앓고 있었으면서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 허리가 이렇게 굽었나 봐요. 이렇게 완전히 굽었나 봐요. 꼬부라져, 꽉 꼬부라져 가지고 펴지도 못하는 여자. 그 여자 얼마나 힘들어요. 하루하루 사는 게 진짜로 힘들죠. 저도 뭐 이런저런 그 병들이 몸에 가득해요. 그래서 뭐 이 약도 먹고 저 약도 먹고 약 엄청 먹고 사는데 옛날 같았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으로 산다 그러는데, 여러분 저도 이런저런 약 먹는데 그게 안 나와가지고서 그거 할 때는요, 그 약 먹으면서도 정말 힘들어요. 그래도 올 봄은 잘 지나갔는데 알러지가 생겼었으니까 알러지 때문에 진짜 힘들었는데 올 봄은 진짜 잘 넘어가네요. 제가 미리 가서 약도 병원에 가가지고 약도 타먹고, 그리고 눈에다가 눈약도 열심히 넣고 병원에서 해주는 거, 그래서 좀 괜찮아요. 그런데 그거 할 때는요 진짜 미치겠어요. 이 여자는 18년이요. 18년 동안 안식일인데 그날 회당에 그 여자가 그래도 왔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칠 때 그 여자를 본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서 그 여자를 고쳐주죠. 12절 볼까요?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자, 이 여자가 병을 나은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그런데 회당장은 생각이 달라요. 14절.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그러니까 회당장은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일주일 중에 6일을 일할 수 있는데 왜 6일 동안은 안 고치고 왜 안식일 날 와서 고치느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이 회당장의 생각은 안식일을 범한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안식일 날 병 고치지 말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래만 했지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자기들이 만든 것에 의해서 자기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요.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고쳐야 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잘못된 개념으로, 그건 다 목사의 책임이니까 목사들이 잘못 가르치기도 했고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도 했는데 안식일 날 뭘 하는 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개념들이 너무 많아요. 안식일뿐만이 아니에요. 회당장은 왜 6일 동안 있는데 7일째 그러냐 그 말이죠. 여러분, 병 고치는 데에 날이 필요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에서 날이 필요 없잖아요. 어떤 날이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는 거죠. 보세요. 13절을 보세요. 뭐라고 그랬나? 안수하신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안식일 날 뭐하러 모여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제대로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뭐라고 할 게 아니라 그걸 책 잡는 회당장의 문제인 거예요. 이날 안식일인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는데 자기들의 규율에 묶여서 하나님의 영광은 나타내지도 않고 왜 우리의 규율을 지키지 않느냐고 이야기하는 회당장이 문제인 거예요. 보세요. 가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일은 없는지 전부 다 정죄하고 있어요. 전부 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죠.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15절 볼까요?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16절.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 안식일날 고쳐주는 게 더 큰 영광이죠. 사람들이 있는데 그곳에서 18년 동안이나 사탄에 매여 있는 이 여자를 고쳐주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이죠. 안식일에 하는 것만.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나를 가리지 않아요. 내가 가리는 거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혹시 내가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잘못된 신앙, 잘못된 신앙 개념으로 그걸 다 가릴 수 있어요. 17절 볼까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회당장 같은 그런 사람들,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둘로 딱 나뉘었대요. 그러니까 지도자들만 반대하고요, 다른 사람들은 기뻐하는 거예요. 자, 다시요. 안식일은 뭐 하는 날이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날. 그래서 안식일 이 주일에 사람들이 어떻게 오든, 예배를 드릴 때 뭘 모자를 쓰든 뭐 나시를 입고 오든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 앞에 올 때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온 것이 중요한 것이고 마음을 다해서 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뭘 입고 와라, 뭘 해라 그런 말이 다 필요가 없어요. 다. 이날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날. 그래서 남을 자꾸만 정죄하고 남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지 말고 나를 바라보고 회개하는 신앙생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신앙생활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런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나를 먼저 돌아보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는지, 내가 회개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은 아닌지, 혹시나 내가 정죄하는 삶을 사는 것은 아닌지, 혹시나 안식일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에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닌지, 다른 일들을 볼 때, 다른 교회를 볼 때, 다른 사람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서 있는지를 항상 생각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열매 맺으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입으로만 신앙생활하지 아니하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며 영광을 드러내며 신앙생활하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사랑하는 이금자 권사님, 하나님 범사에 감사합니다 해서 감사헌금 드립니다. 물질 준비한 사랑하는 권사님, 준비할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이 마음 얼마나 행복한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꼭 기억하여 주옵시고, 기도 제목에 적은 것처럼 범사에 감사하다 그랬는데 앞으로도 살아가면서 범사에 감사한 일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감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항상 권사님의 삶을 지키시고 가정을 지키시고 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손녀들, 손자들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 원하오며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자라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가서 그것 때문에 더 감사하는 일이 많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지키시고 사랑하는 자녀들과 하는 모든 생업 가운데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감당하고 만나는 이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쁨의 교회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은 수요일인데 교회를 위하여.